네, 엠카이브 오늘은 조이갈로 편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조이갈로. 이 선수도 라스텔라 못지않게 제 최애 선수가 되겠습니다. 물론 제가 가지고 있는 선수는 아닌데 그 상남자의 느낌 그리고 호쾌한 스윙에 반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인데 이 선수가 공갈포에서 이번 시즌 영웅이 돼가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물론 최근 부상이 있긴 했습니다만 올 시즌 이 할 팔 푼 육 리의 타율, 그리고 출루율이 무려 사 할 이 푼 육 리, 그리고 장타율 육 할 팔 푼 삼 리입니다.
음. 음. 네. 음.
To figured that one out. The three one pitch, and that ball is a bomb deep to right. Long gone. Wow. That's a big boy home run by Joey Gallo. Left on left crime here in the eleventh inning. You talk about turning around a ninety-eight mile an hour fastball. That's the first earned run.
일단 조이갈로 선수의 좀 배경을 짚어드리면요. 구십삼 년생 네바다주 라스베가스 근교의 핸더슨이라는 도시에서 태어난 선수인데 이 선수가 리틀리그로 처음 야구를 시작했다고 해요.
음. 네.
근데 당시 같이 야구를 한 선수가 있었잖아요.
누군가요? 네. 누구요?
선배님이 사기를 쳐서 데려온 브라이스 하퍼, 그리고 <laughs> 컵스의 크리스브라이언트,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같이 야구를 했다고 해요.
네. 그렇죠. 예.
근데 늘상 이 하퍼랑 크브 같은 경우는 정말 뭐 많은 예, 관심도 받고 올스타도 나가고 막 되게 정말 S급 선수로 뜬 반면 그에 비해서 조이 갈로는 좀 공갈포라는 이미지가 강했고 예, 좀 무시를 당한 게 있었어요.
음, 관심을 받았죠. 예. 오로지 파워만 강한 타자. 그렇죠? 음. 음.
근데 올 시즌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선수가 고교 통산 육십일곱 개의 홈런, 그리고 마지막 해에는 오 할 구 리의 타율 스물한 개 홈런 팔십 타점을 올렸었던 선수고요.
음.
이천십이 년에 일 라운드로 전체 삼십구 번 텍사스의 지명을 받았습니다.
음. 음.
근데 정말 제가 이 선수를 왜 이렇게 좋아하냐면 앞서 말씀드린 그런 호쾌한 스윙도 있지만 제가 처음에 판타지를 시작하고 메이저리그를 접했을 때 선배님이 승호야, 선수를 꼽을 때, 특히 타자를 꼽을 때는 그 베이스볼 서번트 사이트 들어가서 타구속도, 그 다음에 하드히트 비율, 배럴 히트, 그리고 발사 각도를 봐라 라고 하셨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정말 그런 스탯충이 돼가지고 <laughs> 그걸 많이 보는데 말씀을 드릴게요.
네. 어, 예. 어.
이 조이 갈로가 평균 타구 속도가 구십사 점 구 마일, 저지가 일 위고요.
음.
저지에 이어서 이 위입니다. 그리고 배럴 히트율은 십이 점 육 퍼센트, 이 게리 산체스에 이어서 이 위고요. 하드 히트는 오십육 점 일 퍼센트로 저지 사노에 이어서 삼 위가 되겠습니다.
네. 음.
이 수치로만 봤을 때 정말 상남자의 스멜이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네.
근데 참 이게 어, 애매한 게 갈로는 작년에도 그 수치는 그랬어요.
네. 네, 그렇죠.
재작년에도 그 수치는 그랬고요. 근데 작년에 어, 뭐 물론 뭐 홈런 많이 치긴 했지만 이 할 치고, 예, 뭔가 반쪽이라는 평가를 계속 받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올 시즌 달라진 게 있죠.
그렇죠. 예.
달라진 게 지금 보면 물론 출루율과 장타율은 가지고 있던 선수였어.
음.
오피에스는 늘 좋은 선수였기 때문에 가지고 있던 선수인데 타율이 맨날 안 좋았잖아요.
예. 음. 음, 맞아요.
이 할 초반대 타율인데 지금은 이 할 팔 푼이란 말이죠.
네. 그렇죠.
그 이유가 뭔지를 보니까 일단 이 갈로 선수가 올 시즌부터 폼을 좀 바꿨어요.
음. 어, 그래요?
네, 폼을 좀 바꿨고 그리고 타석에 들어설 때 그 마음가짐이 좀 바뀌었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음. 뭐 인터뷰 있다면서요.
네, 인터뷰를 제가 좀 최근에 이 조이 갈로가 본인의 타격에 대한 인터뷰를 했는데 어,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네.
모두가, 모든 사람들이 타석에선 나를 그냥 무식하게 친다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여러 가지를 고려한다.
음. 어, 네.
투수, 투수가 누군지, 그리고 포수가 누군지, 심판이 누군지, 그리고 경기의 환경, 날씨 이런 걸 모두 내가 생각을 해서 고민을 하고 타석에 임한다고 해요.
어. 음. 어.
그리고 이런 뭐 장타자를 가지고 있는 선수, 타격이 뜨거운 선수는 빠른 공만 노린다고 보는데 본인은 절대 빠른 공만 노린다고 하지 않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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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런 마음가짐도 많이 달라졌고 또 그 루이스 오티츠, 오티즈 코치가 텍사스로 다저스 왔잖아요.
음. 음.
그 이후에 좀 많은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오티즈 코치가 이야기한 게, 야, 너는 많은 파워 필요 없어.
음. 음.
이미 가지고 있는 파워가 넘치기 때문에 컨택에 집중을 해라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올 시즌 초반에 보면 갈로가 투 스트라이크를 먹은 이후에 배트를 짧게 쥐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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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면서 예전에는 장타를 노렸던 갈로라면 이제는 좀 컨택에 집중을 더 하는 느낌이 저는 있었어요.
음. 음.
네.
자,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보면 올해 육십 점 사 퍼센트 현재 컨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뭐 메이저리그 평균 컨택의 대비로는 아직도 한참 미치지 못하지만 그래도 작년 대비보다는 뭐 이, 삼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음.
그래서 약간의 지금 컨택이 이제 상승이 됐어요. 근데 갈로가 가장 올해 기록적으로 봤을 때 달라진 건, 어, 초구를 안 친다는 거예요.
아.
원래 갈로는 초구충입니다. 초구를 엄청나게 쳐요.
네. 예.
네. 그래서 뭐 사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제가 반대로 얘기했죠. 아까 조시벨 선수, 앞서서 저희가 조시벨 이야기할 때는 조시벨은 초구를 안 치다가 초구를 쳐서 치기 시작하고 뭔가 자신감 있게 공격적으로 치면서 지금 잘한 거고, 갈로는 예전에 음, 삼진의 대표 주자 아닙니까?
네.
늘 삼진 일 위, 이 위 하는 선수 아닙니까?
그렇죠. 네.
갈로, 몽카다랑 함께.
맞아요.
그런데, 어, 올해 일단은 기본적으로 초구의 스윙 자체를 리그 평-, 평균이, 어, 이십팔 퍼센트대인데 이십오 퍼센트대를 초구를 치는 리그 평균보다 초구를 안 치는 선수가 돼버렸어요.
음. 지켜보는군요.
그렇죠. 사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공을 많이 보는 선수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타석당 투구수도 엄청나게 갈로가 지금 늘어났어요.
음.
사 점 삼구 개로 늘어났습니다. 공을 일단 많이 봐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건 갈로가 삼진을 많이 당하는 타자였는데 갈로는 삼진이죠.
네.
근데 갈로의 과거 삼진은 같은 삼진을 올해도 많이 당하고 있는데 삼진에 당하는 질이 달라졌어요.
음.
뭐냐? 과거의 갈로는 스윙 삼진을 많이 당했습니다.
네.
늘 변화구에 스윙 당하면서 삼진을 당하는데 지금의 갈로는 스윙 삼진도 있지만 looking 삼진이 늘었어요. 그 의미는 갈로가 거의 뭐 예전에 스윙 삼진을 어 거의 두세 배로 많이 당했다라면 지금은 오히려 스윙 삼진의 비율은 줄이면서 looking 삼진을 당하더라.
음.
그러니까 그, 그 의미는 무슨 뜻이냐면 투수들이 더 이상 갈로에게 변화구로 변화구 떨어져서 갈로의 헛스윙을 유도하는 삼진을 노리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어느 순간 갈로를 잡기 위해서 힘과 힘으로 그냥 스트라이크를 던져서 갈로를, 근데 갈로가 그때 기다리면 삼진을 잡는 거고, 안 그러면 그러다가 갈로한테 맞는다는 거죠.
아. 네. 음.
그래서 타율이 높다는 겁니다.
그럼 갈로 입장에서 작년에는 좀 카운트에 몰렸을 때 조급해지고 스윙이 나갔는데 이제는 좀 더 침착하게 공을 보고 그리고 투 스트라이크는 배트를 짧게 쥐고 컨택을 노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그렇죠. looking 삼진이 많아졌다는 의미는 투수 입장에서는 어? 갈로 하면 스윙하겠지. 그리고 볼을 던지면 걸어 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트라이크를 던지죠.
네.
그때 갈로가 얼핏 기다리면 삼진이지만 그때 스트라이크는 친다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갈로가 타율도 올라가고 기본적으로 컨택은 아주 조-, 적게 올라갔지만 올해 갈로는 기다림의 미학으로 지금 성공을 현재까지는 거두고 있다.
네, 지금 선배님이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조금 덧붙이자면 갈로가 올 시즌도 뭐 여전히 삼진도 많은데 볼넷도 많거든요.
음. 음. 그렇죠. 예.
그러면서 지금 타율이랑 출루율의 격차가 일 할이 넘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사 점 삼구 개 타격당 수가 사 점 삼구 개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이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갈로가 엄청나게 지금 공을 많이 보면서 상대를 괴롭히고 있다.
음.
갈로 있고 없고의 차이가 꽤 크더라고요. 텍사스 타순 보니까 갈로 빠지고 나서 확실히 좀, 어, 이상해졌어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이 갈로의 그 인터뷰를 통해서 좀 메커니즘에 대한 얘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거를 좀 짚어드리면 어, 올 시즌부터 좀 바뀐 점이 이 레그 킥을 하는 갈로의 레그 킥 동작이 과거보다 조금 더 짧고 간결하게 레그 킥을 하려고 한다고 해요.
네. 음. 네. 음. 음.
예전에는 레그 킥을 좀 더 높이 올리면서 이 레그 킥을 하체의 움직임이 커지니까 공이 왔을 때 이 머리의 움직임도 좀 많아지면서 공을 잘 못 보고 이 움직임이 좀 크게 들어갔는데 이제는 레그 킥을 좀 짧게 가니까 머리의 움직임도 적어지면서 좀 더 공을 잘 보고 때릴 수 있다고 인터뷰를 본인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음. 파워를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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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러면서 어, 그게 연계가 돼서 하체 움직임과 상체 움직임이 더욱더 좀 치기 좋게 변한 것 같고요.
음. 음.
그래서 본인도 전에는 스윙할 때 머리가 많이 움직여서 헛스윙이 많았는데 이제는 움직임을 최소화하다 보니까 헛스윙이 좀 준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어. 음. 음.
그리고 제가 이 인터뷰를 다 읽지는 않았는데 마지막에 좀 인상 깊었던 인터뷰가 있었는데요.
음. 음.
그게 뭐냐면 그 기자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최근에는 워낙에 어, 과거랑은 다르게 그 스탯캐스트라든지 뭐 그 히트트랙스라든지 그런 선수들의 타구 질이나 그런 분석하는 기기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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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발전을 해서.
네.
그래서 기자가 야, 갈로 너도 그런 HitTrax라든지 그런 이론적인 부분을 보고 많이 공부를 하니?
음.
라고 물어보니까 갈로가 뭐라고 했냐면 나는 공부 안 해.
음.
어, 나는 내 감정과 그 기분에 대해서 더 공부를 잘하고 본인 스스로를 필 가이라고 표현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그날 기분이 나에게는 가장 중요하고 좋은 컨디션과 기분으로 임하, 임하면 내 발사각도와 타구 속도는 거기에서 나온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어요.
네. 제가 그래서 갈로를 믿지 않는 겁니다. 네, 마지막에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그냥 그런 <laughs> 이야기를 하는 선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조시벨과 갈로라고 하면 둘 다 올해 잘하죠? 그러면 조시벨 홈런 더비에 가서만, 어, 많이 안 치고 빨리 조만에 탈락한다면 조시벨이 그래서 더 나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전망하는 이유입니다.
네. 아니, 저는 갈로라고 봅니다. 이건 정말 내기할 수 있어요.
네?
선배님 커피 내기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일단 조시벨이 홈런 더비를 그 일 라운드에서 탈락하면 그 다음부터 내기가 성립되는 거예요.
갈로랑 조시벨. 네. 아니, 그러시면 안 되죠.
그런 다음부터는 내기가 성립됩니다.
<laughs> 네.
왜냐? 둘이 이제 성립이 되는데, 아, 조이 갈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조시벨 일 라운드에서 홈런 더비 탈락하고 나서, 네, 갈로가 같이 이제 쭉 가면 벨이 훨씬 많이 칩니다.
알겠습니다. 네. 음. 그래요?
갈로? 갈로 어느 순간 한 삼십 타수 무안타 한번 칩니다.
갈로가 지금 몇 개 쳤죠? 지금, 지금 스무 개 넘게 치지 않았나요?
예, 근데 넘게 쳤는데요.
네.
갈로, 물론 뭐 사십 개 칠 수 있죠. 그러나, 그러니까 타율을 말하는 거예요. 갈로는 이 할 팔 푼이 아닌, 갈로는 중간에 뭐 한 삼십 타수 무안타, 이십 타수 무안타, 사십 타수 무안타, 뭐 이런 거를 할 가능성이 매우 개인적으로 높다고 봅니다.
아, 타율. 음. 음.
아니, 왜냐하면 여전히 컨택이 단 육십 퍼센트이기 때문이에요. 아무, 그렇게 조절을 그렇게 했는데도 컨택을 육십 퍼센트 치면, 그러면 사실은 조절한 게 아닌 거죠.
아.
컨택이 육십 퍼센트 나온다는 거는.
그러면 타율에서는 조시벨보다 떨어질 수 있지만 홈런 개수는 어떻게 보세요?
네. 홈런 개수는 뭐 다시 타율 한 이 할 삼 푼대로 끝나면서 홈런 개수는 뭐 마흔 개 가까이 칠 수 있겠죠.
그럼 조시벨보다 높다고 보시나요? 선배님 혹시 부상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둘 다.
비스, 아, 둘 다 부상이 없고 홈런 더비 뭐 그렇게 안 나가고 뭐 하는, 아, 그게 중요한 거야.
네네. 홈런 더비는 되게 집착하신.
중요한 거예요.
<laughs>
조시벨이 홈런 더비가 우승하면 못 칩니다. 예, 중요한 거예요.
아.
그래서, 아, 그렇게 된다라면, 어, 둘 다 비슷한 환경이면, 아, 갈로가 더 많이 치겠죠.
만 개 넘게는 치고요. 네. 아.
예, 돌아와서 친다면.
근데 갈로에게는 한 가지 약점이 있는 게 그 극단적인 시프트가 있잖아요.
음. 상관없다면서요, 갈로가. 나는 신경 안 쓴다며.
아니 근데 일단 갈로가 아무래도 약점이 극단적으로 당겨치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예전에 휴스턴 선수들 그 쉬프트 봐도 좌익수 <laughs> 한 명 냅두고 다 오른쪽으로 몰았잖아요.
예. 음. 음. 아니 근데 올해 그거는 그렇게 똑같이 했잖아요, 올해.
네.
근데도 지금 이 할 팔 분 친 거라니까요. 그 스타일을 바꿔서.
네.
그래서 이 할 팔 분 쳤어요. 지금 그 스타일을 바꿔서도. 근데 여전히 갈로는 컨택이 육십 퍼센트 대 타자.
음.
컨택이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 진짜 괜찮으려면, 어, 홈런 타자도 그래도 칠십 퍼센트는 저는 넘어야 된다고 봐요.
칠십 퍼센트는 네.
기본적으로 컨택 자체가 워낙 안 되는데 지금 이 할 칠 푼 치는 게 이 할 팔 푼인가요, 갈로? 예.
지금 이 할 팔 푼 육 리.
어, 그 치-, 이 할 팔 푼 육 리 치고 있는 게 지금 사실 신기해요.
네.
개인적으로 신기합니다.
어.
예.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갈로의 그 마지막 인터뷰가, 어, 약간 물음표, 제가 믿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시프트를 왜 말씀드렸냐면 그 기자가 안 그래도 시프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봤어요.
예. 음, 음, 음.
갈로한테. 갈로가 뭐라고 했을 것 같으세요, 선배님? 보지 마시고.
갈로? 안 봤어요. 네. 갈로 뭐 신경 안 쓴다고 했겠죠.
네, 갈로가 뭐라 그랬냐면 나는 쉬프트 <laughs> 신경 안 쓴다.
나는. 음. 당연하죠. 신경 쓰는 타자. 네.
넘기면 되니까 <laughs> 라고 했어요.
네, 그렇게 그 예전에 한 말이야.
네.
예전에 예전에 한 올해 또 얘기했나 보네.
예전이라고? 이번 인터뷰였는데요?
이거 그 얘기 한 삼, 사 년 전에 들었어요 이미.
또 얘기했구나.
갈로 얘기는.
음,
갈로는 그리고 웬만한 타자들이 넘기면 되니까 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나 현실은 걸립니다.
음,
<laughs> 네, 다 그렇게 얘기해요.
음,
넘기면 된다. 나는 신경 안 쓴다. 쉬프트 신경 쓴다라고 하는 타자는 지금까지 인터뷰에서 한 명도 없었어요.
네.
어떤 선수건. 그러나 현실은 걸립니다. 네.
그러면 조이 갈로라는 선수가 올 시즌 breakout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 타율을, 그러니까 홈런 사십 개 그 작년에도 쳤고 올해 쳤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 홈런 사십 개 친 게 breakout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breakout이 된다는 건 조이 갈로가 이 할 칠 푼 이상을 쳐야 저는 breakout을 했다고 봐요.
음, 네네.
컨택적으로.
근데 선배님은 이 할 칠 푼은 좀 어렵다고 보시고, 음,
어, 쉽게 못 친다고 봅니다. 네. 음. 이 할 칠 푼 넘으면 breakout 했죠. 어, 좀 바뀔 수 있죠.
네.
이, 이 자기가 컨택을 줄이고 컨택을 맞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조금 더 공격적이지 않고 기다리는 유형으로 바뀐 점, 그런 점들이 성공을 거둔 해가 되겠죠. 네.
음, 그렇군요.
어. 네.
어쨌든 그래서 뭐 저희가 지금 라스텔라, 조시벨, 조이 갈로까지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선수들이 일단 breakout을 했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여러분들은 또 다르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만약에 뭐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아니면 의견 같은 거 있으시면 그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 태우 선배님께서 답변을 다 달아주실 겁니다.
네. 네. 네?
<laughs> 아니요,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서 네, 근데 사실 남겨주시면 저희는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어, breakout은 개인적으로는, 네.
<laughs> 네.
개인적으로 조시 벨뿐이 없더라. 네.
아, 라스텔라 갈로는 아니고요.
개인적인. 네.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누구로 돌아오죠?
누구 하나요?
카이클로 <laughs> 돌아오겠습니다.
아, 카이클.
이 선수는 breakout은 아니고 카이클 한번 짚어볼 테니까요.
알겠습니다.
다음 시간도 많은 좀, 아, 관심과 시청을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